안녕하세요, 김성태입니다. 예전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고 싶었었던 펜션이 한 곳 있는데요. 엄청나게 대단한 펜션은 아니지만 인수를 해서 지금까지 온 과정이 참 합리적이고 좋았던 곳이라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공주에 있는 퓨전 스타일의 펜션이에요. 제가 오늘 소개할 펜션은 일 세대 펜션을 경매로 받고 리모델링을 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오픈한 곳입니다. 오픈한 지는 한 일 년이 조금 넘었네요. 펜션 규모에 비해서 창업 비용이 합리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경매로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은 것도 있지만 인수 후에 직영공사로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었으니까 공사 비용도 꽤 낮출 수가 있었겠죠. 물론 직영으로 공사를 했으니까 시간도 더 걸렸고 고생도 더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워낙 펜션 사장님이 낙천적이라 힘들다는 이야기를 안 하시더라고요. 사실 이 펜션은 아직도 공사 중입니다. 이제 뭐 마지막 공사라고는 하는데 큰 수영장이 하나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수영장을 온수로 바꾸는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아무튼 제가 생각할 때는 펜션의 규모에 비해서 꽤 합리적인 오픈을 했다고 생각이 들지만 그건 또 제 주관일 뿐일 수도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시청자분들께서 직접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공주 펜션 사장님은 개인 투자자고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꽤 오래전서부터 다양한 방식으로 투자를 해오셨더라고요. 그리고 이 펜션도 사실 투자의 목적으로 인수를 했고 일 년 동안 직영으로 공사를 한 다음에 다시 좋은 가격에 팔려고 했지만 아시다시피 요즘에 워낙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매도 시기를 좀 더 여유롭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. 만약 펜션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겠네요. 그럼 제가 만나본 공주의 펜션 사장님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일 년 만에 뵙네요.
안녕하세요. 예.
어, 펜션을 예전에 이제 인수하신 지 얼마 안 되셨을 때, 그죠? 그게 한 지금으로부터 일 년이 조금 넘었나요?
네. 예, 좀 더 넘었죠.
그죠? 잘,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아, 예, 저야 뭐, 열심히 공사하고 청소하고, 예.
일 년 동안 계속 공사만 하시죠? <laughs> 공사만 하셨죠?
네, 작가님은 허리 아프시다고 하신 거 어때 괜찮으세요?
네.
어, 그 폼롤러로 계속 문지르면은 많이 좋아지는데.
우리 사실 안 괜찮아요. <laughs> 뭐만 하면 아프더라고요, 뭐만 하면.
아, 그거 사가지고 계속 이렇게 해보세요.
네.
괜찮아져요.
고맙습니다. 아. 자, 그러면은 오늘 그 제가 공주에 왔어요. 공주에 제가 예전에 그 컨설팅을 해드렸던 분인데 사실 예전 모습이 어, 지금하고 굉장히 달라요. 그래서 이전서부터 한번 인터뷰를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었는데 여기 또 사장님께서 어, 댁은 경기도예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맨날 이렇게 애들 때문에 바쁘시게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인터뷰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일 년 만에 이렇게 제가 찾아오게 됐어요. 어, 여기 이름 나와도 괜찮은가요?
예, 괜찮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여기 소개 좀 부탁, 이쪽 카메라 보시고요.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공주에서 모리의 숲이라는 펜션을 하고 있는 변덕수라고 합니다.
드디어, 드디어 인터뷰를 하게 됐네요.
근데 원래는 펜션을, 펜션업이 아니라 다른 걸 하셨죠? 원래는 뭐 하셨죠?
이제 주식도 하고, 예, 이제 부동산도 하면서 경매 같이 했었거든요. 예.
뭐 펜션도 어찌 보면은 이제 이 여러 가지 투자하는 것 중에 하나였었고, 그때 마침 잠깐 뭐 겸사겸사 좀 쉬어가고 싶다라고 하셨던 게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.
예.
네.
예.
<laughs> 어떻게 해보니까 어떠셨나요?
그렇죠.
일 년 동안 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?
어, 이제 직접 직영으로 공사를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든 점도 있긴 했는데, 또 그리고 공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인테리어 보면서 현관문 열자마자 우와 소리를 먼저 하, 하면서 이제 어, 너무 이뻐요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마다 아, 이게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. 예, 너무 재밌게 잘 하고 있습니다.
제가 기억하기로는, 어, 일 년 내내 공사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죠?
공사를 계속 하면서 지금 이번에도 수영장을 있던 거를 철거를 하고 온수 수영장으로 새로 또 공사를 하느냐고 일 년 넘게 계속 공사만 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그러니까. 근데 일 년 동안 물론 뭐 재미있었던 일도 있었겠지만 뭐 힘들어, 힘들었었던 점은 뭐 없었나요?
음, 이제 아무래도 직영으로 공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일하시는 분들 수배하는 거랑 그리고 또 지방이다 보니까 공사하는 게 조금 여의치 않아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들었고, 뭐 그 외에는 공사하는 게 이제 원하는 대로 이렇게 직접 공사를 하다 보니까 재미있게 아주 잘 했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여기를 직영공사로 처음서부터, 그렇죠? 그 일 세대 펜션, 그 낡은 펜션일 때서부터 직영공사로 하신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지금도 계속 직영공사 하신 거죠?
이제 처음에 인테리어 하시는 분하고 같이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 자재비도 많이 오르고 이제 제가 자금이 여의치 않으니까 이제 그분께서 직영으로 돌려주셔가지고 이제 직영으로 계속 공사를 하게 됐습니다.
지금까지 총 한 얼마가 들었나요?
지금까지 한 십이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십이억 넘게.
십이억이요?
예. 제 인건비는 적용이 안 된 거고.
네.
예.
펜션이 어찌 보면은, 그러니까 처음에 경매로 이제, 어, 취하게 됐고, 좋은 가격에 경매로 취하게 됐고, 저한테 예전에 일 년 전에 말씀하시기로는 이것도 잘, 어, 예쁘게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해서 좋은 가격에 또 이제 판매를 해서 <laughs> 예, 그게 목적이라고 하셨었는데, 요즘에 경기가 워낙 안 좋잖아요.
예. 그게 목적이었죠.
그죠? 부동산 경기가 워낙 안 좋아서 조금 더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기도 한데.
어, 뭐 저는 딱히 급할 게 없어서 이제 그 따로 부업으로 이제 같이 부동산이랑 같이 하니까 이제 그걸 하면서 이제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니까, 예.
네. 네.
이제 좋은 분이 세- 나타나시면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면 좋은 거고, 예, 뭐 아직까지 급할 건 많이 없습니다. 예.
그렇죠. 뭐 일 년밖에 안 됐으니까.
예.
예. 그럼 만약에 판다면은 요거
예.
예상, 예상 매매가를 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어, 그냥 들어간 비용 선에서 한 십이억 오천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,
예. 일단 뭐 경매로 싸게 좀 낙찰을 받은 것도 있고, 예, 이제 물론 공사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, 예, 뭐 이래저래 적당한 가격에서, 예, 또 좋은 분 만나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, 예, 저도 크게 손해는 보지 않으니까, 예. 음, 지금 요즘 또 부동산 경기가 좀 안 좋으니까, 예, 이제 그 여기저기 투자했던 것들이 살짝 무리도 가고 해서, 예, 겸사겸사 해가지고 이제 같이 정리를 좀 하려고, 예.
그쵸, 맞아요. 규모가 꽤 큰데 여기가 전체 이 대지 면적이 한 몇 평 정도나 되나요?
전체가 이제 팔백 평 정도 되고요.
팔백 평이요.
예, 이제 뭐 대지랑 도로랑 전이랑 다 포함해서
건물도 꽤 큰 것 같아요. 객실이 총 몇 개가 있죠?
객실이 커플룸이 네 개가 있고요.
네.
이제 이 층 같은 경우는 그 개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제 네 개 객실을 다 합쳐가지고 이 층 독채로 이제 십 인까지 받을 수 있게 그 독채룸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이제 스테이 독채 별채로 해가지고 독채룸이 육 인까지 받을 수 있는 게 하나가 더 있고, 총 여섯 개 룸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독채라는 게 이제 단체가 머물 수 있을 정도의 크기.
예, 한 이십, 실내 평수로 따지면 한 이십 평 정도? 실평수로?
음, 그러게요.
예.
이렇게 큰 거를 어, 열심히 고치셔가지고 다시 되팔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잘 좋은 분 만나면은.
그렇죠.
뭐 좋은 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전까지는 뭐 열심히 또 운영을 또 하셔야 될 거고.
어이, 그럼요.
예. 가끔 가다가 저한테 그 거기 얼마냐고, 영상에 나왔었던 펜션 얼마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<laughs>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예전에 이제 이런 영상 올리면 항상 그런 분들이 좀 있었는데, 저는 뭐 제가 중개하고 이런 상황 아니니까요. 저한테 연락 주지 마시고 직접 펜션 측에다가 연락하셔가지고 궁금한 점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만약에 기왕 이렇게 얘기가 된 김에
네.
누군가가 인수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매출이거든요. 여기 매출이 한 얼마 정도나 나왔나요?
어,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에 칠월 달에 이제 오픈을 한다고 처음 하고 이제 칠월 말부터 손님이 들어오셨거든요. 그러니까 광고가 많이 안 된 상태임에도 작년 칠월, 팔월 성수기를 잘 무사히 지나가면서 현재까지 약 삼억 정도 매출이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현장에서 받는 그 숯 비용이랑 추가 인원비 그런 거는 제외하고.
자, 그러면은 뭐 펜션 이 매출이나 뭐 이런 민감한 질문 말고 오래간만에 봤으니까 제가 좀 궁금했었던 게 좀 있는데요.
예. 네.
어, 원래 댁이 경기도잖아요.
예.
그죠? 경기도인데 경기도 삼 번이셨나요? 댁이? 삼 번, 삼 번에서 <clears throat> 삼 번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꽤 있어요.
네, 삼 번이요. 어, 딱 백, 딱 백 킬로미터 나와요.
그죠? 백 킬로미터.
예, 예.
근데 여기서 지금 혼자 계시는 거 아니죠? 그러니까 이, 그 직원분 한 분 계시고 그 두 분이 계시, 계시는 건가요?
예, 예. 근데 직원분은 이제 출퇴근하시고 이모님들은 예, 근데 이제 주말에는 한 두 분 정도 더 오셔가지고 예, 이제 청소 같은 경우는 제가 청소에 목숨을 걸다시피 해서 <laughs> 그 청결을 좀 많이 유지하려고 계속 애를 쓰고 있습니다.
아, 네. 아. 근데 어찌됐거나 매주 여기 상주 하시는 거죠? 저기 사장님께서.
예, 예.
어.
이제 손님들 계시고 주말에는 항상 상주하고 이제 평일에 손님 안 계실 때는 방 막아놓고 이제 일부러 또 올라갔다가 또 다시 예약 들어오면 내려오고 예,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열심히. <laughs> 예.
아이들이, 아이들이 어리지 않나요? 몇, 몇 살이죠?
어, 둘째는, 첫째는 중이고요. 이제, 예, 첫째는 좀 크고, 둘째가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.
중이.
좀 어려.
초등학교 이 학년이요?
예, 예.
어. 우리 딸보다 한 살, 한 학년 <laughs> 더 위, 위네요?
네, 그럴 거예요. 맞아요.
어, 맞아. 그때도 그런 얘기 했었는데. 아, 근데 아빠 보고 싶다는 얘기 안 해요?
아유, 많이 하죠. 왔다가 잘 놀고, 갈 때 되면 울어요. <laughs>
울죠.
아빠 나 왜 안 가냐고.
초등학교 이 학년이면은 울죠.
예.
음.
또 딸내미라, 예.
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조금 눈에 밟히긴 해요.
그럼 애들은 자주 여기 펜션에 좀 놀러 왔었나요?
예, 이제 그 와이프가 이제 주말에 쉬고 시간 날 때마다 이제 아이들 데리고 오고, 예.
음. 음.
또 주변에 이제 친구들 데리고 오고,
펜션 운영하시면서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?
이제 아무래도 가족분들이나 이제 친구분들 이렇게 같이 지인분들 오셔가지고, 예, 이제 같이 와서 보고 이렇게 놀다 보면 이제 안에 인테리어 너무 잘 해놨다고, 예, 이제 그런 말씀 해주시고 또 오시는 손님들이 그런 말씀 해주실 때 그럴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
예, 그럼 그동안 공사하면서 힘들었던 게, 아, 이렇게 열심히 한 보람이 있구나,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예.
목적이 좀 달, 달라서 그러신가? 왜냐면은 제가 그 저기 양양의 초록치아 펜션 사장님도 그렇고 뭐 많은 분들이 이제 혼자 이렇게 나와 계신 분들 보면은 뭐가 제일 좋았어요?
예.
라고 물어보잖아요.
예.
그냥 혼자 있는 게 좋았대요. <laughs> 그냥 혼자 있는 게 좋았대요. 그래서 저는 비슷한 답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, 답이 조금 다르게 나와서 좀 당황했네요. <laughs> 펜션을 지금까지 제가 뭐 항상 가끔씩 전화 통화할 때도 보면은 항상 즐거우셨던 것 같아요. 뭐 혼자 계셔서 즐거웠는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항상 즐거우셨던 것 같은데, 아, 펜션 사업이 사실 이게 만만치 않잖아요. 그래서 음, 펜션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 저는 항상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라라고 이야기를 해요. 사장님 입장에서도 한번 조언을 해드린다면, 누군가가 펜션 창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조언을 한다면 어떻게, 어떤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해드리고 싶어요?
일단 뭐 손님 입장에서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손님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펜션에서 손님은 어떻게 생각을 할지, 청결이라든가 뭐 시설물 관리라든가 이제 그 반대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서 관리를 했었고요. 작가님 말씀대로 저도 처음에 쉽게 접근을 했다가 어, 이건 아닌 것 같아서 큰 돈이 들어가니까 이제 책도 읽어보고 공부도 해보고 또 전화드려서 상담도 받고 이렇게 진행을 했으니까 이제 여기까지 온 건데 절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예. 이게 공사만 끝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또 공사가 끝나면 또 이제 마케팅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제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지금처럼 계속해서 열심히 펜션 운영하고요.
네.
예. 이제 뭐 좋은 분 나타나가지고 만약에 매각이 된다라고 하면 예. 또 다시 이제 부동산하고 이제 주식 쪽으로 또 가서 또 열심히 해야죠.
만약에 매각이 된다면 펜션 다, 다시 하고 싶으신가요?
어, 펜션을, 예, 펜션도 하고 싶고 또 다른 숙- 숙박사업 뭐 모텔이나 이제 그런 호텔 같은 경우도 이제 한번 기회가 되면 해보고 싶어요.
알겠습니다. 아, 참 부러워요. 이렇게 개인 투자로 이렇게 큰 것들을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하신다는 게 참 너무 부러운데, 아무튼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
예,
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게 또 건강이니까, 예, 건강하시고, 지금 너무 햇빛이 뜨거워가지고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고 간단하게 펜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 자, 그럼 이상 여기서 어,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